정연의 About Time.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정연입니다. 어떻게 좀 한 주 잘 시작하고 계세요? 오늘 이제 화요일, 그쵸, 이제 하루 또 거의 마무리할 시점인데, 저는 우선 오늘 제가 해야 될 일들은 좀 어느 정도 마무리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갖고 온 책은요, 회사말고 내 콘텐츠. 남의 생각에 시중드는 일을 그만두기로 했다. 이 책은 서민규 씨가 지은 책이고요. 마인드 빌딩에서 나온 책입니다. 저는 지금 이 책을 읽으면서 나한테 내가 갖고 있는 컨텐츠는 뭐가 있을까 좀 생각을 많이 해봤거든요. 여러분들도 혹시 여러분들만의 컨텐츠가 있으세요? 단순히 그냥 직장인이기 때문에 회사를 다닌다? 아니면은 난 지금 그냥 학생이니까 학교에서 내주는 숙제를 하고 공부를 한다. 이렇게 단편적인 생각들 말고 정말 나만이 가질 수 있는 컨텐츠를 갖는 게 앞으로 사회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어떤 자신만의 커리어를 쌓기 위한 굉장히 중요한 자산이 될 거라는 생각을 좀 해봤는데요. 저는 앞부분에 보면은 <laughs> 추천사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근데 저는 살짝 점프를 해서 잠시만요. 제가 지금 이 책은 전자책으로 봤기 때문에 실제 또 책의 페이지 수가 조금 다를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제가 갖고 있는 전자책에 218페이지 보면은 밀레니얼의 무기는 컨텐츠다. 네, 이 부분 한번 여러분들한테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평생 직장의 시대가 끝났다. 직장에서 길고 가늘게 남고 싶어도 이젠 회사가 문을 닫을 수 있다. 게다가 평생 직장은 고사하고 괜찮은 직장도 얼마 남지 않은 것으로 보인다. 또 직장을 얻기 위한 시도가 실패로 끝났을 때는 아무것도 남지 않는다. 피치 못하게 이 분야 저 분야의 문을 두드려야 하는 사회 초년생이라고 하면 더욱 그렇다. 구직의 문제는 자꾸만 어려워지고 있다. 가혹하게 들릴지 몰라도 구직에 들이는 노력과 별개로 꾸준히 자기 컨텐츠를 위한 시간을 만들어야 한다.
나는 왜 이 일을 하는가를 쓴 사이먼 사이넥은 용감하게 밀레니얼 세대에게 충고를 한다. 그는 어느 인터뷰에서 밀레니얼 세대의 여러 장점을 언급하는 한편 한 가지를 지적한다. 직업적 만족감과 인간관계만큼은 인내심을 발휘해서 시간을 들여야 한다는 것이다. 이 두 가지는 모두 지루하고 미묘하고 즉각적이지 않지만 시간을 들여야만 얻을 수 있다는 것이다. 물론 밀레니얼에게는 선택권이 있다. 사이넥의 말을 또 하나의 꼰대질로 보거나 아니면 수긍할 수밖에 없는 팩트 폭력으로 보거나. 나는 이를 팩트 폭력으로 받아들인다. 2015년 5월 원래 추구하던 커리어 패스 밖에서 사부작거리며 시작한 사이드 프로젝트로부터 나의 주된 컨텐츠가 나왔다. 그 첫걸음을 시작으로 몇 년간 사이드 프로젝트를 이어왔다. 그 몇 년을 모두 치밀하고 촘촘하게 보낸 것은 아니었다. 두어 달 동안 취직 준비를 한다고 아무것도 못하고 시간을 흘려보내기도 했다. 하지만 자전거에 달린 보조바퀴처럼 그 프로젝트들을 계속해서 굴려왔다. 그런 내게 직업적 만족감은 시간을 들일 때에만 만날 수 있다는 사이넥의 말과 1000일 정도를 자신에게 투자해보라는 구본영 소장의 말은 가치 있는 조언으로 다가온다. 시도하면 경험이지만 지속하면 경력이 된다는 말처럼 무언가를 지속하는 건 굉장한 자산이 된다. 손에 쥔 몇 가닥의 실은 아주 쉽게 끊어진다. 작은 힘으로도 금방 끊어져 나간다. 그렇지만 그 몇 가닥의 실을 오랜 시간을 들여서 꼬면 몇천 가닥의 실타래가 된다. 이 실타래는 쉽게 끊을 수 없다. 무언가를 지속했을 때 그것이 언제나 성취나 성공으로 남지 않을 수도 있다. 하지만 지속하면서 생긴 근육이 남는다. 그 근육으로 다른 무언가를 훨씬 수월하게 시작할 수 있다. 특별한 대안이 없는 한 좋은 직장을 얻기 위한 분투는 이어갈 수밖에 없다. 그렇지만 여건이 허락하는 한에서 지속할 만한 자기만의 컨텐츠를 시작해보라. 그렇게 시도하고 지속하는 게 생겼다면 그걸 온라인에 마구 펼쳐놓자. 밀레니얼은 온라인이라는 토대 위에서 태어난 만큼 온라인을 주 무대로 삼는 게 유리하다.
온라인에서 컨텐츠 자본을 쌓았다면 그걸 다시 오프라인의 세계로 전환할 방법을 찾아야 한다. 나 역시 마찬가지였다. 이 책을 출간하기 전에 내 컨텐츠는 모두 온라인에만 존재했다. 이미 많은 밀레니얼 세대가 온라인을 생산적으로 활용하기 시작했다. 내 주위만 해도 온라인으로 데뷔한 친구들이 적지 않다. 그들은 브런치, 유튜브, 인스타그램, 블로그, 크라우드 펀딩 등 다양한 경로를 통해서 세상에 자신을 드러낸다. 그들이 다루는 소재도 지식과 정보, 라이프스타일, 관심사와 취미 등 다양하다. 컨텐츠의 형태도 뭐라고 특정할 수 없이 다양해지고 있다. 이렇게 컨텐츠를 만들고 나서 유통할 때는 동시 다발적으로 여러 채널을 활용한다. 게다가 이 모든 과정을 혼자 하진 않는다. 비슷한 콘텐츠를 만드는 다른 크리에이터와 함께 협업을 제안하고 또 제안받으면서 온라인 컨텐츠 제국을 함께 만들어간다. 온라인을 활용하지 못하는 기성세대는 노템전을 하는 것이고 온라인을 유연하게 활용하는 밀레니얼은 아이템전을 하는 셈이다. 괜찮은 직장을 찾는 일은 점점 더 까다로워지지만 컨텐츠로 길을 만들어가는 일은 점점 쉬워지고 있다. 10년 전만 해도 나 역시 이런 생각을 할 수 없었을 것이다. 하지만 우리의 상상을 가능하게 해주는 도구들이 등장했고 그런 것들이 이미 빠르게 현실 속에 자리 잡고 있다. 게임에서는 나이나 직급이 쓸데없다. 게임에 먼저 진입해서 레벨을 높이면 나이가 어려도 대우를 받는다. 나는 온라인과 플랫폼 덕분에 현실이 점점 게임을 닮아가는 것처럼 보인다. 나보다 훨씬 어리지만 게임상에서 고수였던 유저와 나보다 어리지만 이미 컨텐츠 자본을 갖춰서 자기 일을 하는 후배가 겹쳐 보인다. 밀레니얼에게는 분명 무기가 있다. 당신의 주위에도 이미 컨텐츠 자본가인 친구들이 있을지 모른다. 업데이트된 현실에서 새로운 커리어 게임을 하는 그들이 그 일을 어떻게 시작했는지 하나하나 뜯어보라. 그러면 이 게임이 조금은 다르게 보일 것이다.
그 다음 페이지 보면은 꼰대의 반란을 기대하며 회사에 다니는 친구들의 말에 따르면 많은 기성세대가 꼰대라는 단어 앞에 작아지고 있다고 한다. 회사에서 기성세대들은 자신이 꼰대로 보이는 건 아닌지 밀레니얼의 눈치를 보며 자기 검열을 한다는 것이다. 정말이지 한국 사회는 너무도 빨리 변해서 꼰대들이 설 자리가 점점 줄어들고 있다. 오프라인 사회가 온라인 사회의 눈치를 보듯이 온라인 세상에서 태어난 밀레니얼 세대의 눈치를 보게 되는 것이다. 밀레니얼 세대는 그들의 주 무대인 온라인 세상에서 여전히 눈치를 보지 않고 자신들의 영토를 만들어가고 있다. 기성세대는 평생 오프라인 세상에서 자신들의 성을 쌓아왔지만 이제는 밀레니얼 세대가 세운 컨텐츠 제국으로 걸어 들어가야 한다. 더 이상 오프라인 세상에서 왕년에는 이렇게 시작되는 이야기만 하고 있을 것이 아니라 그 경험을 컨텐츠화해서 온라인상으로 가져와야 한다. 그러려면 가장 먼저 할 일은 온라인에 세워진 밀레니얼의 제국에서는 커뮤니케이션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충분히 살펴봐야 한다. 밀레니얼은 감추지 않는다. 자신들의 모든 것을 거기에 드러내고 허물없이 대화한다. 브런치와 온라인 커뮤니티, 유튜브와 웹툰을 살펴보라. 또 거기에 달린 댓글을 보면서 그들이 콘텐츠를 매개로 펼치는 공감의 소통 방식을 살펴봐야 한다. 그렇게 하려면 디지털 도구에 좀 더 친숙해질 필요가 있다. IT 도구 강의를 하면서 종종 사회생활을 수십 년 이상 해온 분들을 만나기도 한다. 실습을 함께 할 때면 그분들은 종종 물에 빠진 사람처럼 허우적대며 나를 붙잡는다. 계정을 만들거나 전에 만든 계정 비밀번호를 찾는데 몇십 분이 소요되기도 한다. 노트북으로 간신히 접속에 성공해도 동일한 아이디로 스마트폰으로 로그인하는 건 그분들에게는 새로운 도전이다. 모니터 위에서 그들의 동공은 방황하고 강의를 진행하는 나는 방전된다. 그래서 이들에게 강의할 때는 접근법을 바꾸었다. 일일이 하나하나 전달하려고 애쓰기보다는 밀레니얼이 온라인에서 탐색하는 방법을 더 많이 소개한다. 한마디로 필요한 걸 찾는 방법을 소개하는 것이다.
지금의 10대가 모든 것을 유튜브에 검색해서 빠르게 배워나가듯이 그들의 학습 방법을 참고해서 이제는 스스로 디지털 도구 사용법을 연마해 나가야 한다. 90이 넘은 이어령 작가의 최첨단 집필 환경을 살펴보면 알 수 있다. 도구 사용 능력은 나이의 문제가 아니라 관심의 문제이다. 기성세대는 자신이 가진 컨텐츠를 온라인상에 쉽게 꺼낼 수 있도록 도와줄 사람이 필요하다. 온라인 제국의 강자들은 게임만 잘하고 PPT만 잘 만드는 것이 아니다. 온라인 제국의 길을 꿰고 있고 필요한 자원이 어디 있는지를 잘 알고 있다. 아직도 밀레니얼 세대와 온라인이라는 방식이 선뜻 내키지 않는다면 다음과 같은 변화를 주목해보라. 온라인이 없었을 때 책을 내고 싶은 사람에게 한 가지 방법밖에 없었다. 수많은 출판사의 우편이나 이메일로 원고를 투고해야 했다. 그런데 이제 그런 방식으로 출간이 이루어지는 경우는 극히 드물다. 출판사가 온라인에서 작가를 발견하는 경우가 더 빠른 출간으로 이어진다. 이미 온라인상에서 눈길을 끌고 있는 사람을 작가로 초청하는 게 출판사로서도 수지 맞는 일이다. 이 말은 달리 해석하면 결국 온라인상에 나의 컨텐츠가 존재해야 한다는 말이다. 이렇게 온라인은 기존의 규칙을 완전히 바꿔놓고 있다. 나는 진심으로 기성세대가 세상에 꺼내놓을 컨텐츠를 기대한다. 그런데 아직 그것을 많이 찾아볼 수 없는 이유는 기성세대가 아직 온라인과 친하지 않아서인 것 같다. 회사 생활 5년 남짓한 장수환 대표의 퇴사의 추억은 있는데 왜 아직 꼰대 추억은 없단 말인가? 꼰대 부장이 변화하는 시대를 맞으면서 밀레니얼의 도움을 받아 꼰대를 탈출하는 여정을 그린 컨텐츠는 왜 하나도 없을까? 당신이 기성세대라면 밀레니얼 세대의 도움을 받아봐라. 박말의 할머니도 PD 역할을 한 손녀가 없었다면 세상에 데뷔할 수 없었다. 온라인은 세상을 점점 평평하게 만들고 있다. 나이, 직급, 회사와 무관한 세계가 열렸다. 온라인은 컨텐츠를 만들어 새로운 자본을 쌓는 사람들의 시대로 우리를 안내하고 있다. 그래서 컨텐츠는 지금이 적기다.
제가 마음에 드는 파트 하나 좀 읽어드렸는데요. 솔직히 저는 아무래도 기성세대이다 보니까 이런 도구들을 사용하는 것 자체가, 그러니까 컨텐츠를 갖고 이거를 온라인상에 올리고 싶어도 아직은 저 역시도 좀 배워야 할 부분이 좀 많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렇게 유튜브를 촬영하고 있는 이 순간도 저도 하나씩 배워나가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네, 제가 오래간만에 좀 컨텐츠에 대한 내용을 한번 좀 읽어드렸고요. 네, 여러분들도 관심 있으시면 회사말고 내 콘텐츠, 이 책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하루하루 여러분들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요. 네, 오늘 좀 제가 코가 조금 맹맹했는데 그래도 끝까지 방송 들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